알았어. 옷 다 버렸네, 옷 다 버렸어. 아, 그래도 거의 건물 밖으로 안 나갔잖아요. 그래서 다행히. 응? 아, 전하신 분이세요. 근데 제가 여기에 언제 왔었던가요?
한 몇 년 된 것 같은데.
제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집에 한번 가봅시다. 여기에.
네.
여기를 내가 왔었다고요?
네.
기억이 안 나네. 지금 다른 고양이도 있어요.
네.
그때 어떻게, 언제 정확하게 어떻게 하다 잊어버린 건지 설명 한번 해보세요.
그거를 아무도 고양이를 못 봤다고만 말하시고,
언제쯤에 고양이를 마지막에 봤는데, 예.
오늘 아침에 제가
9시까지 있었거든요.
아침 9시에 있었네요.
9시까지 있었는데
9시에 그러니까 요양보호사님이 오시는 시간이고,
오거든요.
예, 예.
그 전에 있었다고 하는데, 할머니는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있었는데도 못 봤다고 그래. 얘들이 이 방에 왔다 갔다 했거든요.
할머니 아침 9시에는 고양이가 있는 걸 봤네.
예, 내내칸 내 이 방에 왔다 갔다 했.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럼 요양병호사가 오고 나서 고양이가 안 보이네.
예. 예.
그럼 요양보호사가 이 문을 열고 막, 뭐 청소하고도 막 그랬어요.
네, 오늘
어,
구청이나 뭐 공단 이런 데서 사람이 한 3명이 왔다 갔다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왔다.
바로 하시고.
고양이가 평상시에 이래 낯선 사람이 오면 숨어요, 안 숨어요?
숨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
숨어요? 예.
처음에 나선 사람은
방에 있었는데,
본인이 방, 이 방이죠?
네.
본인은 문 닫고 잤어요?
이거 근데 문을 닫아도 그냥 이러면 바로 열리는 거라 가지고.
예. 아, 열리네. 고양이가 한 번씩 이렇게 삭삭삭 손으로 해가지고 열고 들고 하네요.
예, 그냥 혼자 열고 막 이렇게 해서.
고양이 사진 한번 볼게요. 뭐 치즈라며.
네.
고양이 이름이 뭔데요?
점순이.
점순이. 이 사진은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가 보이는데.
아, 이거는 동영상이네.
알겠어요. 점순이. 지금 집에 다른 고양이 몇 마리 있는데요.
지금 한 마리.
그러면 점순이하고
까망이.
젖소 한 마리 있네요.
네.
내가 요 집에 왔었어요. 옛날에도 이 집에.
네.
그때는 어디서 찾았는데, 내가.
그때 저 앞에
하단.
네, 그 근처에서 찾았어요. 밤에.
밤에 기억이 왜 안 나지? <laughs> 기억이 안 나지. 그때도 그러면 얘 노란 고양이를 이런 식으로 잊어버렸던 거예요?
네네네. 그때도 요양보호사님이 청소하시면서.
아, 그래. 일단 집안을 한번 살펴보고.
네.
소리 지르지 마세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거기 있으세요. 거기 있으세요. 거기서 이름 부르세요. 거기서 이름 부르세요. 쫓아가지 마시고. 강제로 잡으려고 하지 말라니까. 그렇지. 옷 다 베렸네, 옷 다 베렸어. 아, 그래도 거의 건물 밖으로 안 나갔잖아요. 그래도 다행히. 응? 응, 들어갑시다. 어. 자기 방에, 요 방에 안 넣고야. 요 방에 넣어야지.
까만 애가 또 놀랄까봐.
본인 혼자 들어가서 잘 풀어주세요. 내가 일단 문 닫고 있을 테니까.
나오면 안 돼. 근데 본인은 나오세요. 뜰채 들고. 나가면 안 돼. 아우, 천만다행. 천만다행, 천만다행.
뭘 끝나니.
답답해. 답답해. 지금 문단속 늘 잘해야 돼요.
네.
뭔가 이 문을 다른 사람이 오면 고양이 요 안에만 있게끔 뭔가 이 경첩을 철문을 사가지고 해야 되겠다.
네, 뭐, 이 다 놔야 돼.
어쨌든 다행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천만다행이다.
아유,
그러니까 밖으로는 안 나갔는데 그 우리가 지하를 안 받는 거라. 그쪽 지하만 안 받는 거야.
이게 딱 한 개만 안 봤는데 딱 거기 있었네.
거기 있네. 그러니까 어쨌든 고생했고, 아, 갈게.
네.
내가 저 밑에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갈게. 고양이 일단 놀랐으니까 조금 이따 물티슈 같은 거, 뭐 물수건이나 몸 수줍잖아요. 그러니까 닦아주고 그러세요, 그래.
네. 네.